이브이지도 제가 뭐 칠십 원, 팔십 원대 사고 뭐 매도하고 다시 또 구백 원대 가서 구십 원이죠. 구십 원대 사서 다시 또 매도하고 그러다 어찌 보니까 벌써 이백이십 원까지 치고받고 했는데 뭐 첫날 빵 한번 터트려 주 다음에 뭐 첫날 빵 한번 터트려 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 고점으로 해서 쭉쭉쭉쭉 올라가 주다가 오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오일선은 지금 맞닿아 있고 저점은 계속 올려줘요. 그래서 엊그저께 이제 세력이 한번 백오십 원까지 팍 한번 쳐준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어저께 조정하고 오늘 다시 뭐 조금 올렸다가 내려오긴 하는데, 야도 지금 뭐 거래량도 뭐 많은 편도 아니고 그 거래 폭이 좁잖아요. 그래서 한 번 더 또 다시 지금 오일선은 붙어 있으니까 십일선 붙어주는 날쯤 돼서 다시 한번 뻥 방출해서 백오십, 응? 지금 이백이십이 고점이니까 앞으로 백의 여유는 있으니까 충분히 한번 도전해보지 않, 해볼 수 있지 않겠나 그래 생각을 해요.